오늘은 도배하러 왔습니다. 원룸에. 도배도 할 줄 모르는데 오늘 처음으로 풀을 사가 와서 오늘 원룸에 도배를 할 계획입니다. 오늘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잘 돼야 될 겁니다. 여기는 허리가 있어 가지고 그렇게 어렵지는 않겠는데 그래도 도배 기술자하고 저하고는 차이가 많이 나겠죠. 근데 최대한으로 오늘 한번 잘 한번 붙여 보겠습니다. 잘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즘 인건비가 너무 비싸 남한테 맡기기가 너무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공구를 사가지고 와서 원룸에 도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최선을 다하다 보면 아마 좋은 작품이 나오지 않을까 기대감으로 오늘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요즘 도배집에 가면 풀칠을 해준다는데 저는 양이 얼마 안 돼서 제 손으로 풀칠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렇게 장비를 차고 도배하니 꼭 전문가 같죠. 전문가처럼 보입니다. 할 줄은 모르지만은 한번 해본다는 그런 자신감을 갖고 한번 해보기로 했는데 잘 되더라고요. 한 개 한 개 붙여보니까 재미도 있고 뭔가 이 뿌듯한 그런 마음이 앞서더라고요. 무슨 일을 하든 꼭 장비가 좋아야 됩니다. 아니, 장비를 다 갖추고 일을 해야 깨끗하게 나옵니다. 롤러부터 헤라까지 빗자루까지 모든 장비를 갖추고 저렇게 하니 생각보다 일도 잘 되고 깔끔하게 나올 것 같은 그런 기대감이 앞서네요. 요즘에는 인터넷으로 공구나 재료 모든 것을 구입할 수 있기 때문에 손재주만 조금 있으면 자기 집을 도배해보는 것도 좋을 성 싶습니다.
특히 전문적이고 기술적인 것은 몰딩 부위에 수성 실리콘을 칠하고, 그리고 하부에도 수성 실리콘을 칠하고, 그리고 코너 부위에도 수성 실리콘을 칠하고 도배를 붙이면 떨어짐이나 벌어짐이 훨씬 덜합니다. 그리고 도배와 도배 사이의 이음 부위는 롤러 도구로 꼼꼼하게 밀어준다면 벌어짐이나 들뜸이 아마 사라질 것입니다. 그리고 붙일 때 쭈글쭈글쭈글해지고 막 울퉁불퉁해져도 시간이 지나면 그게 쫙 피어집니다. 너무 크게 당황하지 마시고 칼질만 잘 해줘도 아마 좋은 작품이 나올 것 같네요. 제가 처음으로 이게 도배를 해보니까 제 손으로 했다는 자부심이 너무 큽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놓은 걸 보니까 기분도 너무 좋습니다.
깨끗하게 도배되었네.
야, 진짜 끝내줍니다.